그야말로 다사다난이란 말이 딱 들어맞는 한 해였습니다. 메르스 공포, 국사교과서 국정화, 분단 70주년 등 다양한 이슈로 한국 사회가 떠들썩했는데요. 가톨릭교회 역시 교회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목소리를 내며 우리 사회가 나아갈 길을 제시하고 신자들을 만났습니다. 어제는 올 한 해 세계교회를 돌아본 데 이어 오늘은 2015년 한국교회를 유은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분단 70주년을 맞은 올 한 해 동안 한국교회는 한반도의 평화와 민족의 화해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대대적인 기도운동을 통해 남북 전체 인구를 더한 8천만 번의 묵주기도를 바치고 매일 밤 9시 주님의 기도와 성모송을 바칠 것을 신자들에게 권고했습니다. 서울대교구의 내 마음의 북녘본당 갖기 운동을 비롯해 통일을 위한 다양한 교육과 연구, 활동도 시작됐습니다.
무관심 속에서 북녘 땅의 교회와 그곳의 신자들까지 잊어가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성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 마음의 북녘 성당 갖기는 우리 기억 속에서 잠시 사라졌던 교회를 되살리고 불굴의 신앙으로 마지막까지 교회를 지켰던 북한 신자들의 신앙을 기도 안에서 되새기고자 하는 신앙 운동입니다.
정부의 역사교과서 국정화와 노동개혁, 경찰의 민중총궐기 물대포 진압 등 한국 사회를 뜨겁게 달군 논쟁에도 적극 나서 교회의 가르침을 전했습니다. 특히 역사교과서 국정화에 대해서는 공식적으로 반대 입장을 천명했습니다. 주교회의는 국정화는 권위주의 시절 발상이라며 성명서를 발표했고, 수도자들은 국정화 교과서는 개인에 대한 우상화 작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김희중 대주교는 성경도 하나가 아니라며 반대의 목소리를 전했고, 교회사학자들도 역사 해석의 길을 열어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역사학도의 한 사람으로서 걱정이 많습니다. 역사책은 분명히 수학책이나 화학책하고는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국정교과서는 인간의 사고를 옥죄어 있는 것이고 어떠한 정형적인 인간을 만들려고 시도를 하는 교과서이기 때문에 자유로운 인간들 또 자유로운 역사를 하는 데에는 절대 맞지가 않은 것입니다.
한국 사회의 왜곡된 노동시장 구조에 대해서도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주교회 정의평화위원회는 지난 9월 발표된 노사정 합의에 대해 노동개혁이라는 이름으로 해고를 쉽게 하고 비정규직을 더욱 늘리는 제도를 도입해 기업의 경제적 자유만을 보장해서는 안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난달 민중총궐기 집회에서 경찰의 물대포를 맞고 쓰러진 백남기 농민과 가족들의 아픔에도 교회는 함께했습니다. 가톨릭 농민회 부회장을 지냈던 백 씨의 가족들은 프란치스코 교황에게 억울한 사정을 호소하고 기도를 요청하는 편지를 보냈습니다.
지금까지 거기에 관련된 사람들은 아무도 나타나지 않고 있고 저희 아빠는 병실에서 그렇게 사투를 벌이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교황님께 저희의 이러한 사정을 말씀드리고 저희 가족을 굽어 살피소서 부탁드리기 위해서 오늘 편지를 전달하러 교황청 대사관에 가기로 했습니다.
정의구현사제단과 남녀장상수도회 등은 이 같은 사회 문제에 연대한 시국미사를 매주 월요일 세월호 미사를 겸해 광화문 광장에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생명과 환경 문제에도 교회의 가르침을 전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가톨릭 교회의 오랜 숙원인 사형제 폐지를 위해 8만여 명의 서명을 국회에 전달했고 국회의원들의 특별법안 공동 발의를 적극 지원하며 7대 종단과 함께 국회에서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172분이라는 과반수 국회의원들이 공동으로 발의한 사형제도 폐지 특별법을 19대 국회에서 반드시 통과시켜야 한다. 사형제도 폐지는 인권 선진국으로 가는 대한민국이 반드시 내디뎌야 할 소중한 한 걸음이기 때문이다.
설악산 케이블카 사업에 대해서는 산으로 간 4대강 사업이라며 반대 운동을 펼쳤습니다. 또 고리와 월성의 노후 핵발전소의 연장 운전 금지를 주장하며 탈핵 천주교 연대를 만드는 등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지난 5, 6월에는 한국을 강타한 메르스 여파로 교회 행사가 줄줄이 취소되는가 하면 감염이 우려되는 신자들의 주일미사 의무를 관면하는 내용의 지침이 교구 차원에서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PBC 뉴스 유은재입니다.
주님 보시기 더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교회가 외치는 정의와 사랑의 목소리가 올곧은 메아리를 얻을 수 있길 간구합니다.